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5월 30일에 고스트 오브 쓰시마 패치가 있었습니다. 엄청 대규모 패치는 아니고요. 한 3메가 아니면 그 이하 되게 자잘한 패치였는데 드디어 맞대결 버그가 수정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지금 내용이 이렇게 있거든요. 이거를 번역기를 돌려보면 높은 프레임 속도로 플레이할 때 standoff 기능, standoff가 맞대결이에요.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신고를 해결하기 위해서 hotfix를 했다고 하는데, 이게 그럼 60프레임 고정하셨던 분들은 아마 해당이 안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니까 나는 잘 되는데 그런 분들은 아마 높은 프레임이 아니라 조금 낮은 프레임으로 플레이했을 가능성이 높고요. 뭐 어쨌든 간에 이거는 고쳐졌고, 그리고 밑에 내용 보시면은 더 많은 개선 사항과 버그 수정이 포함된 대규모 업데이트가 준비 중이래요. 이거를 진작 했으면 좋았는데 다 하고 냈어도 충분한 시간이었어요. 고오스는 이식하는 데가 좀 오래 걸렸잖아요. 그래서 뭐 며칠 더 늦게 낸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었는데 이거를 또 다시 준비한다니, 뭐 그래도 책임감 없는 거보다는 훨씬 낫죠. 조금 늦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한 만큼 얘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패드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려야 되는데, 맞대결이 잘 안 됐을 때 버튼 길게 누르기를 바꿔서 사용하셨잖아요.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전투하다가 죽을 확률이 높아요. 자세 바꾸거나 아니면은 화살 들었을 때 이게 안 꺼지거든요. 지금 누른 상태 아니에요. 저는 이거 지금 패드에서 손 떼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. 이것 때문에 죽을 확률이 높아요. 이게 바꿔도 안 꺼지거든요. 자세를 바꿔도 안 꺼져요. 그러니까 나는 바꿔서 바로 전투에 임하려 그러는데 이걸 안 꺼서 맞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저 이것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메뉴 들어가셔서 이 설정 있잖아요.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접근성, 컨트롤러 부분에서 버튼 길게 누르기 전환, 이게 켜기로 돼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끄기로 바꿔주세요. 고오스가 좀 키 매핑이 부자연스러워서 버튼 길게 누르기 전환을 켜면은 전투에서 안 좋은 점이 많습니다. 탐험할 때도 그렇고요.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끄기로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패드에서 손 떼자마자 이게 꺼집니다. 근데 이것도 살짝 문제가 있어요. 가끔가다 좀 delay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. 나는 눌렀는데 지금 반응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. 이게 지금 고칠 게 많아요. 버그가 많습니다, 아직도. 대신에 맞대결 고친 거는 정말 속 시원합니다. 그게 솔직히 게임 맛을 많이 살리거든요. 그거 패치됐다는 거 하나 자체가 이제 게임 구매를 망설이셨던 분들도 충분히 구매를 하실 가치가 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 팁까지 알려드렸고요. 여러분들도 고오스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진짜 너무 재밌게 했어요. 본편도 재밌게 했고 이제 DLC 들어와서 이것도 재밌게 달릴 예정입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은 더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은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